제가 술 먹고 다음날에 해장하러 자주 가는 곳인데 원래는 소개 안 하려고 했지만 이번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거든요. 여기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메인은 칼국수거든요. 와, 여기 칼국수 양도 진짜 많아요. 면도 직접 반죽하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파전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오징어 식감이 너무 좋다. 국물부터. 와, 김치가 진짜 맵다. 칼국수랑 너무 잘 어울려요. 와, 여기 동죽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김치 맵기가 그 실비김치처럼 엄청 매운 건 아닌데 되게 맛있게 매운맛이어서 칼국수랑 되게 잘 어울려요. 겉절이는 매일 담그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삭아삭하구나. 여기 진짜 국물이 맛있어서 밥은 무조건 말아야 돼. 여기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라면이랑 같이 먹으려고 포장까지 해왔거든요. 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